네, 안녕하세요. 서울병원 정형외과 강창민입니다. 최근 무릎 퇴행성 관절염 치료에서 인공관절 치환술이 아닌 줄기세포로 내 관절을 살리는 치료가 점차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내 무릎이 줄기세포 치료의 대상인가 아닌가, 줄기세포 외에 다른 치료는 없나, 이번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마냥 연골이 닳는 병이 아닙니다. 반월상 연골판, 연골, 뼈, 인대가 복합적으로 변하는 병입니다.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줄기세포 치료는 이 중에서 연골 치료만을 대상으로 하는 치료입니다. 그러므로 내 무릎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를 먼저 파악해야 줄기세포가 가능한지, 다른 수술도 같이 병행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파악하는 것은 엑스레이와 MRI입니다. 엑스레이상 퇴행성 관절염의 정도를 1단계에서 4단계로 나누는데 4단계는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2단계와 3단계가 가장 적절한 단계입니다. 이분은 87세 여자분이신데요. 이 무릎의 엑스레이를 보면은 관절의 간격이 완전히 없어져서 뼈끼리 완전히 닿고 있습니다. 2단계를 이제 4단계라고 하는데 2단계에서는 줄기세포가 소용이 없고 인공관절 치환술을 해야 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MRI 상에서 연골의 손상 정도를 역시 4단계로 나누는데 3, 4단계가 될 정도로 연골 손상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단계에 해당이 되어야 연골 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이분은 70세 남자분이신데 엑스레이상 이 안쪽 간격이 잘 유지가 되면서 약간 줄어든 양상입니다. 이것은 이제 엑스레이상은 2단계밖에 안 돼 보이지만 MRI를 찍었을 때 이분의 이쪽에 해당하는 연골이 아예 없습니다. 이것은 연골 손상 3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은 이제 줄기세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연골 외에 다른 것들의 상태입니다. 만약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 있다면 이것을 잘라내고 다듬는 것을 같이 해야 되고, 오다리라고 하는 내반슬이 있다면 절골술을 같이 해야 합니다. 십자인대 손상이 있다면 이것도 해결해야 하고요. 이것들을 무시하고 연골만 줄기세포를 하면 당연히 결과가 안 좋습니다. 이 수술들은 연골 치료와 병행할 수도 있고 먼저 하고 나서 연골 치료를 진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퇴행성 관절염 중 연골 손상에 대한 치료는 첫 번째 줄기세포, 두 번째 미세천공술 후 콜라겐 도포, 세 번째는 갈비뼈 연골 이식술입니다. 그러면 연골 치료 방법 중에 먼저 줄기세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 치료는 탯줄에서 채취한 제대혈, 지방에서 채취한 것, 골수에서 채취한 것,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제대혈과 골수에서 채취한 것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기증받은 제대혈에서 줄기세포를 채취해서 배양한 다음 연골 결손 부위에 뿌려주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줄기세포 수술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된 수술입니다. 상품명이 카티스템이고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척추 마취를 하고 관절 내시경을 들여다보면서 하는 수술인데요. 연골 손상 부위를 다듬어내고 구멍을 여러 개 내는 미세천공술을 한 후에 이 카티스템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자, 이분은 63세 남자 환자분이신데 엑스레이상 간격이 어느 정도 잘 유지되는 관절염의 2단계에 해당하고요. MRI상에서는 이 연골이 패이면서 뼈까지 하얗게 변하는 연골 손상의 4단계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카티스템 제대혈 줄기세포의 대상이 되는데요. 다음 사진과 같이 이제 연골을 다듬어내고 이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카티스템을 여기다 도포해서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연골 재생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입원은 사람에 따라 짧게는 2에서 3일 정도, 길게는 1에서 2주 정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재활이 중요한데요. 한 달 반은 거의 발을 디디시면 안 됩니다. 연골 재생되는 시간까지 그 부위가 약하기 때문에 눌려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그 이후부터 서서히 늘려나가야 하므로 3개월 정도는 목발을 짚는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근력이 빠지지 않도록 근력 운동을 꾸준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관절을 굽히는 운동도 수술 후 초기부터 바로 시작해서 매일 6시간 가량씩 해주어야 합니다. 이 수술의 단점은 긴 회복 과정과 그리고 고가의 수술이라는 것입니다. 병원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대개 1,000만 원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연골 재생에 있어서는 가장 결과가 입증된 방법이기는 하지만 모든 분들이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재생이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음 줄기세포는 골수에서 채취하는 것인데요. 골수라는 것은 모든 뼈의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줄기세포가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도 골반뼈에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골반뼈에서 채취를 해서 원심 분리를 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기계로 막 돌려서 층을 나누고 그 중에서 줄기세포가 있는 층을 골라 담아서 무릎에 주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술이 아니고 주사 치료입니다. 신의료기술로 지정되어서 최근 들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입원하실 필요는 없는데 원하시는 분들은 1박 2일 정도 입원해서 시행할 수 있습니다. 주사 후에 바로 일상생활 하실 수 있고요. 채취 부위와 무릎에 약간 뻐근함을 며칠 느끼실 수는 있습니다. 단 이 주사는 연골 재생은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도움은 좀 될 수 있다 정도지 이 주사를 맞고 옛날 관절로 돌아간다, 이것은 아닙니다. 가격은 제대혈 줄기세포 카티스템의 약 3분의 1 정도 됩니다. 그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연골 재생도 안 되는 것을 뭐하러 맞나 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을 것입니다. 이 주사는 연골 재생은 안 되지만 증상을 완화시켜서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줄기세포 수술 전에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던 수술이 바로 미세천공술입니다. 뼈에 구멍을 뚫어서 연골 재생물질이 나오도록 하는 수술입니다. 이 수술만으로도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줄기세포 수술도 나온 것이고 콜라겐 도포가 나왔습니다. 상품명은 카트리젠이라고 합니다. 본래 미세천공술을 해서 연골 재생이 되면 섬유성 연골이라고 해서 흉터 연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것으로 재생이 됩니다. 그런데 본래 무릎 연골은 흉터 연골이 아니고 이제 초자 연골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초자 연골로 재생을 유도하고 재생 물질들을 그 공간에 가두어서 재생률을 높이는 것이 바로 이 콜라겐 도포입니다. 입원 기간과 재활 과정은 제대혈 줄기세포 카티스템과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카티스템의 약 3분의 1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내 연골을 사용해서 연골 재생을 시킬 수는 없을까? 여러 연구 실험 등을 통해서 개발된 수술로 내 갈비뼈의 끝에 있는 연골을 떼어서 배양해서 이식하는 방법입니다. 상품명은 카티라이프입니다. 이것은 부분 마취를 해서 연골을 채취하는 과정이 있고요. 이후 6주 동안 배양을 해서 연골 세포 양을 늘립니다. 그 이후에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연골 결손이 있는 부위에 이 연골 세포를 덮어주는 것입니다. 재활 과정은 제대혈 줄기세포인 카티스템보다는 좀 더 빠르고 가격은 10에서 20% 정도가 좀 저렴합니다. 그리고 나의 연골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이식 거부 반응 등의 부작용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럼 이 네 가지 치료 중에서 무엇이 나에게 좋을까, 효과적일까? 이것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여러 수술이나 주사들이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권해드리는 것이 병원의 역할이겠죠. 미래에는 더 획기적인 치료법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 말씀드린 치료법들도 굉장히 많은 연구를 통해 많이 발전된 현재로서는 최선의 치료들입니다. 더 나은 치료가 나오겠지 계속 기다리기만 하다가는 더 안 좋아서 인공관절 수술까지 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병원에 방문해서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퇴행성 관절염 중 연골 손상의 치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